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응.
선생님, 근데, 근데 자꾸 왜 이게 목이 없어요.
사람들은 이런 거 안 봐, 근데. 어. 어, 목이 없죠.
잘렸어요. 심지어 이 코도 없어요.
어, 코는 누가 가져갔어.
네?
코 누가.
또 가서 샀어요.
어, 대박. 너무 귀여워. 별아 붙인 거야? 어, 너무 귀여워.
잘 안 떼겨, 잘.
고마워. 선생님 누드 빼빼로 좋은 데서 사온 거야?
네.
대박, 감동. 나도 선물 있다. 이따가 줄게. 응.
산 거예요.
뭐야? 얘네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엽죠?
파일이야?
아니, 메타몽, 메타몽.
아, 왜, 이게 메타몽이야? 이거 파일이 아니야? 이거 파일이잖아.
표정이요, 표정.
선생님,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어. 무슨 뜻인데요?
십일월 십일일.
<gasps>
아, 너무 뭐야.
뭐야?
아, 그런 거라서 나 몰랐어. 어, 고마워.
드릴게요.
맛있게 먹을. 어머, 서, 서로 다른 빼빼로네?
네, 아몬드 빼빼로, 그냥
고맙습니다.
저는 이거예요, 일반.
빼빼로.
이거 다 먹어도 돼?
네?
이거 다 먹으라고? 하나 줄 거라고?
저도 두 개 드릴게요.
<laughs> 와, 우와. 와, 큰 손이신데요? 동두천 큰 손이신데요?
헐.
우와, 감사합니다. 너 무서워. 종이 빨대가 아니야. 오.
좋은 거예요?
어, 선생님 종이 빨대는 그 종이만 났거든. 야, 일일 어때? 소감이 어때요?
아니, 얘가, 아니, 얘가 뜸들이길래 싫다고 하는 줄 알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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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사귀게 될 줄 몰랐어요.
어, 축하해.
락스 먹고 싶어요.
어때? 일일 어때? 일일 소감.
아니, 꿈 같아요. 제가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요? 어머, 어떡해요.
아, 미치겠어요.
어떡해.
저 미친 사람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같은데요? <laughs> 그렇게 좋아?
네.
어떡해. 양이 생각보다 많은데? 맛있게 먹어.
왜 이렇게 장사하는
맛있다.
벌 맛있는데.
만만하니까.
맛있겠다. 나 먹어봐야지.
받는 사람을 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엄마가 뭐.
네.
근데 그렇게 재밌어, 그게?
네. 저 오늘 아침도 보고 왔어요.
진짜?
네.
아침부터 본다고, 애니를?
네.
<laughs> 둘, 네 개. 하나, 둘, 셋, 넷.
뭐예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얘를 칠 거예요. 네. 요거 대신, 응? 감으로?
네.
근데 감을 다 아, 맞았는데, 감이?
대, 대충 이쯤 하면 되겠지 하고 거의 쳐요.
그거 외운 게 아닌데? 다 했어요?
거의, 거의 마스터 수준.
이거 그럼, 마, 이거 마스터?
네, 안 해도 돼 이제.
진짜요? 아, 내가 들어본 건 아닌 것 같은데, 아까. <laughs> 네, 요거만 해볼까요? 그럼 아까 얘를 많이 쳤던 것 같아요.
아니 다 똑같이 쳤어요.
그래요? 둘, 어, 앞에 진짜 둘, 둘, 셋, 둘, 따라라. 하나, 둘, 셋, 넷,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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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그 다음에 D, 둘, 셋, 다시 도, 레, 레, 미, 레, 레, 도, 시, 도. 하나, 둘, 셋, 넷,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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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렇죠. 혹시 얘가, 얘도 기억나시나요? 음, 얘도 자리 바꿈으로. 네. 그렇죠, 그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좀 어려웠어요. 그 다음에 다시 C 내려오고.
어. 아, 이거 되게 어렵네요.
이게 좀 어렵죠. 얘랑 지금 얘랑 얘도 조금 어렵거든요. 파샵이 나오는 게 조금 어려워서 요거랑 이거 똑같은 색으로 드렸어요, 그냥.
어, 네. 어, 바뀌었네?
응, 맞겠죠? 뭔가 더 깔끔하지 않아요? <laughs> 나, 나 이거 다 먹어도 돼요?
그럼요, 당연하죠.
이거 다 제 거예요?
그럼요, 당연하죠. 좋아요.
다들 그게 뭐 옷이 다르니까.
아니, 왜냐면 제 다리 짝을 보세요. 이게 안 칠 수, 이게 안 칠 수가 없네.
그러니까 맨날 짧은 치마 입고 다니니까. <laughs>
제가 머리가 퇴근했는데 머리가.
솔라 솔 시 도 오케이. 자, 자 이제 갑니다. 수령 라부터 준비하세요. 랄라 도 라 솔 미 솔 파 라 솔 파 미. 그렇지. 그 다음에 솔 라 솔. 오. 자, 한 번 더 솔라 솔라. 솔 라 솔 라 솔 시 도 여. 자, 마지막 보세요. 자, 마지막 보세요. 마지막 봤어요?
아니요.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마지막 누구 차례? 도, 솔, 미, 파, 파, 차례. 자, 도, 솔, 미, 도, 솔, 미. 자, 마지막에 한 번 더 나오잖아. 솔, 라, 솔, 라, 솔, 시. 해주세요, 도, 솔, 미. 그렇지, 예쁘다. 이렇게 되고 마지막. 솔, 라, 솔, 라, 솔, 시. 마지막. 오! 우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솔, 라, 솔, 라, 솔, 미 갑니다. 미, 어, 너무 좋아요. 라, 라, 도, 라, 솔, 미, 솔, 파, 라, 솔, 파, 미, 오, 도, 레, 미, 레, 미, 솔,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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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라, 솔, 파, 레, 라, 솔, 라, 솔, 미, 소, 파, 레, 소, 시, 셋, 넷, 파, 솔, 파, 레, 시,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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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솔, 라, 솔, 솔, 라, 솔, 라, 솔, 도, 시. 오, 지금, 지금까지 좋아요. 파, 솔, 파, 레, 시, 라, 솔. 그렇지, 솔. 솔, 라, 솔, 라, 솔, 라, 미, 라구나. 셋, 넷, 솔, 라, 솔, 미. 우와, 우와. 그것도 해? 레, 파, 미, 레, 도.
지우개네?
세 개, plié입니다. 뭐 있었죠? 그렇죠. plié로 한 번 더 잡아주고. 자, 그럼 왼발 앞에 오 번 다시. 그리고 지금은 아직 시선을 저희가 안 쓰는 이유. 몸이 막 이제 출렁거리시니까 앞에 사람 뒤통수를 딱 보시면서 상체 고정. 네. 지금은 하가세요. 옆에 빵 뒤로. 그쵸? 뒤로. 앞으로. 뒤로. plié. 네 개. 한 번 더. Plié. 앞에 황 호이 두 번 정면. 너무 쉽지 않죠? 자, 그러면 한번 점프 점프 갈게요. 자, 그대로 꽉 잡고 시작할게요. 준비. 오! 아! Plié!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